드래곤.
맞추면서. 아, 여기서 아 물을 또 좀 넣었다 좀 넣었다 막 이러는구나.
어, 반죽을.
그러면서 이제 반죽 농도 맞추고.
어, 이게 뜯기가 쉽지 않네요.
아.
뜯기가 쉽지 않아.
야, 이거나 나와서 해.
어, 됐다. 어, 됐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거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됐다. 오렌지, 어, 이거 맞다. 어, 이거 진짜 맞나 보네요. 일단 붙여볼게요. 여기다 붙이는 게 있지 않았나? 여기서 이렇게 딱 꼽았습니다. 이렇게 딱 꼽았고요. 이렇게 이거를 눌러주면 끝입니다. 눌러주시면 끝이고, 그리고 또 뭘 뽑아볼까요? 어, 잠깐만요. 없네요. 어, 이번에는 뭘 뽑아볼까요? 두 번째로 짜는 건 이거 헬리콥터. 헬리콥터를 뽑아보겠습니다. 참 보는 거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건 아까 드래곤 붙인 거 있고요. 보여주면서 뜯을게요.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한데? 뭔가 좀 위험한데? 오, 됐다. 헬리콥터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일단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손에 붙었다. 아. 일단은 저거 뭐야? 여기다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톡톡톡톡톡톡톡. 톡톡. 됐다. 이런 식으로 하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어, 어 그래. 이 검은 거, 요거, 이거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또 붙일게요. 이번에는 그림에 맞게 붙여보겠습니다. 이거를 자, 여기 있죠? 어, 제가 마-, 다 만들어서 그림을 보여줄게요. 이거를 어, 어, 음, 얘가 안 맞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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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부셔, 다 부셔.
자, 이제 마취가 됐다.
그리고 자, 제가 사왔습니다. 자, 이거를 다 해놓았습니다.
괜찮아. 이제 괜찮아.
뭐가 있어요?
얼굴로.
뭐가 있어요?
술 먹어서 얼굴 안
뭐 사람 못 쓰다.
시원하네.
안 아파.
이거를 조금 써주겠습니다.
안 아파.
안 아파요. 그 조금, 조금씩 아파요.
아파도 응.
먼지 심하게 아팠겠다.
이거를 다 찍어봤습니다. 이거를 그냥 빠르게 편집할게요. 하나, 둘, 셋. 편집 됐겠지? 됐다. 이거를 저 뭐야? 이거를 저 뭐야? 스티커에다 붙일게요. 이거를 스티커에다 붙이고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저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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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가, 버스가 저 뭐야? 제가 상남에 영화를 한번 볼게요. 어, 이거는 여기에 시작했죠? 그리고 어, 저 뭐야? 뭐야? 어, 어, 이, 이거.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해야 되겠다. 아, 이거 그 경찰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어, 여기다 붙이죠. 여기다 붙이고, 그리고 어, 이거 우가 우가 뭐였더라? 이름이? 이름이 그냥 우가 우가였나?
가, 가봐.
어, 우가 맞다. 선물 주는 그런 캐릭터였습니다. 선물 주는, 선물 줬는데 저 뭐야? 저, 저 폭탄! 폭탄 주는 그런 사람이죠. 아, 캐릭터죠. 이 우가바 선물 줬는데 저 뭐야? 저 폭탄 주는 그 사람이죠. 아, 그, 그 캐릭터죠. 자, 이거는 어디다 붙일까? 어, 이거는 위에다 좀 붙이고 싶은데 자리가 없어서 밑에다 붙이지 않았습니다. 어, 어 됐다. 여기다가 로봇같이 그냥 무슨 뭐 헐크버스터까지 헐크버스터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쪽에 맞지? 이거 헬로카봇 왜 안 돌려져? 가짜나? 아니. 요거 요것도 이거 헬로카봇. 야, 어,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볼게요. 자, 공개. 일단은 자, 어휴, 아, 하지 마. 어, 헬로카봇을 맨 위에다 붙여야겠죠? 어, 한 이쯤 괜찮아요? 괜찮나? 이쯤 괜찮나요?
예!
이쯤 괜찮나요?
예!
그리고 또 한번 붙여볼게요. 어, 얘 처음 하는 걔 헬리콥터가 그 파란 게 헬리콥터랑 걔랑 좀 비슷한데 걔는 아니에요. 근데 얘는, 얘는 빨, 빨간색이에요. 어때요? 레드 레드 헬리콥터. 근데 실제로 레드 헬리콥터 있을까? 일단은 얘도 좀 위에 하고 싶은데 일단 얘는 안 되자. 어, 얘, 얘는 다 되네. 되고 일단은 눈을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또 완, 또, 또 있네요. 아까 그 블루, 블루. 얘, 얘 있죠, 얘. 아까 그, 그, 그 붙여던 사람.
이게 중간에 하고 싶은데 중간은 아니에요. 아, 자리가, 아, 자리가 부족하네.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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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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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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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세 개 남았어요. 자, 다시 한번 열심히 그려보겠습니다. 안녕. 아직, 아직 끝은 아니에요. 어, 이제 스티커 다 붙이면 끝나야죠. 아, 아, 안 돼. 안 돼! 자리 부족한 데서 났어. 어, 이것도 아니야. 아, 이건 그렇게 이렇게 붙입니다. 자, 자, 자. 어쩔 수 없고. 자, 이제 바둑이 붙여야겠죠, 바로. 이거. 그냥 이거 그냥 일반 그냥 붙여놓은 건가? 아니네. 뭐, 얘는 뭐, 여기다 놔둬야겠죠. 헬로카봇 위에다 놔두고 싶은데. 근데 위에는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붙이면 되지. 이거 붙이면 되지. 얘는 여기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탄. 차탄은, 아, 왜 안 뜯어져. 얘가 진짜 그, 아, 아니네. 뜯어지네. 이렇게, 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아직 아니에요. 완성! 와. 와.
네, 멋있습니다.
자, 근데 영상으로 직접 확인하시는 게 더, 더 잘 나오실 거라는. 그럼 안녕!